이제 분명해졌습니다. 내가 설교를 들어도 소용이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육체가, 특히 뇌가 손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의 육체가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설교를 들어도 싫고 소용이 없었던 것이다. 솔직히 수면은 교란 상태이고 스마트폰은 끼고 살면서 성품 또한 안 좋아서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운동은 전혀 안 하고 먹고 싶은 것은 먹고 전혀 영적이지가 않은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주의하십시오. 나의 뇌는 지금 심각한 손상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설교를 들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마치 위장이 망가진 사람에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으라고 해도 토해내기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뱀에 물려 독이 퍼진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육체가 손상된 우리도 말씀 앞에서 무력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육체의 손상, 뇌의 손상, 바로 이것이 설교를 들어도 소용이 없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이제 더 어려운 진실을 직면해야 합니다. 시편 51편 5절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했다. 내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했다. 다윗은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의 영향 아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원죄입니다. 그리고 이 원죄는 단순히 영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체, 우리의 성향, 우리의 기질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로부터 6절은 말씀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계속해서 이르게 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화가 잘 나는 유전자를, 또 어떤 사람들은 변덕이 심한 유전자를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고 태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설교를 듣기도 싫어합니다. 지겨워합니다. 들었어도 SpiritualReceptivity, 이게 안 됩니다. 영적 수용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학, 영성 분야, 기독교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는 개념이지요.
영적으로 귀를 기울이는 태도 혹은 영적인 것을 흡수할 수 있는 마음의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수용이 안 됩니다. 소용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시험에 들어 있거나 시험에 들 준비를 하고 있거나 교회에 와서도 기분이 나쁘거나 기분이 나쁠지 아니면 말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맞습니까?